안녕하세요. 유럽여행 임팀장입니다. 오늘은 유럽여행 갈 때 꼭 가져가야 할 거, 그리고 이런 건 필요 없어요, 별로 유용하지 않아요 라고 하는 거, 이 두 가지 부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죠. 이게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뭐, 어, 사람들이 이런 거 필요합니다, 이런 거 좋아요, 뭐 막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음, 글쎄요, 다 이건 개인적인 편차가 있는 거죠. 개인적인 편차가. 저 또한 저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고, 다만 저는 일 년에 이십 번씩 유럽에 갑니다. 지금 근 이십 년 꽤 오래됐어요. 예, 유럽에 첫발 디딘 지는 이십 년 전이고요. 그러니 저의 기준 또한 <laughs> 나름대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배낭을 가지고 오십니다. 배낭, 그냥 조그만 배낭 가방 매는 거 그런 거 말고요. 캐리어 대신에 배낭에다가 큰, 우리 등산 갈 때 뭐 히말라야 가시는 분들이 가는 <laughs> 그런 캐리어 대신에 그런 배낭에다 짐을 싸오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뿌뿌 비추합니다. 절대로 그러지 마십시오. 무거워요. 그리고 별 의미도 없고요. 예, 그리고 뭐 옷 같은 거 잘 보관 못 하잖아요. 그리고 갖고 와야 될 거 안 갖고 오고, 배낭은 배낭이니까 내가 무거우니까 막 줄이고. 그래서 배낭 갖고 오지 마시고요. 아, 요즘엔 들어서 또 샤워기 필터를 가지고 오십니다. 유럽의 물이 석회가 많아서 조금 뭐 찝찝하고 뭐 그래서 샤워기 필터를 가지고 오시죠. 요즘 가정집에서도 샤워기 필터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아, 저도 집에서는 씁니다. 근데 유럽 갈 때는 안 가져가요. 샤워기 필터를, 음, 필터를 쓰면 샤워기에서 뭐랄까요, 좀 걸러, 어, 걸러지는 것들이 있어요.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유럽 가서 그 샤워를 해서 뭐 피부가 얼마나, 유럽에서 뭐 한 두세 달 사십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요. 가봤자 열흘, 예? 열흘이에요, 열흘. 근데 뭐 샤워기 저는 굳이, 굳이 가져가지 말라 합니다. 물론 본인이 피부가 특별하다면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또 커피포트. 어, 혼자 가시거나 두 분이 가시는 경우는 커피포트 가져가지 마시, 마세요. 예. 왜냐면 대부분의 호텔에, 호텔 로비에서 뜨거운 물을 줍니다. 여러분들이 커피포트 가져가시는 건 뭐 라면 끓여 드시기 위해서, 라면을 끓여 먹는 게 아니고 컵라면에 뜨거운 물 부어서 드시는 거죠. 혼자 오시거나 두 분이 오시면, 예, 그냥, 어, 뭐야, 호텔 로비에 가서 뜨거운 물 달라면 줍니다. 근데 일행이 한 네 분 정도, 사 인 가족이다. 그러면 뭐 수시로 많이 드시고 싶은 경우도 있고 뭐 그러니까 사 인 이상일 때, 삼 인 이상일 때 그때는 커피포트 가져가십시오. 그렇지 말고는 이거 세 가지는, 그래서 배낭, 캐리어 대신에 배낭, 그 다음에 샤워기 필터, 커피포트 저는 비추합니다. 자, 그럼 유럽 여행에서 꼭 가져가야 될 거. 일단 첫 번째, 목베개입니다. 목베개. 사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 보셨던 분은, 저는 목베개를 안 써요. 왜냐면 제일 처음 초창기에 목베개를 제가 써봤거든요. 초창기 목베개. 아, 근데 이게 더 불편하더라고. 그리고 어느 순간 목이 아파 더. 그래가지고 제가 한동안 안 썼습니다. 안 쓰고 최근 들어서 어, 손님의 목베개를 봤어요. 요즘 목베개는 좀 다르더라고요. 예. 제가 그래서 샀는데 이게 요즘 목베개예요. 잘 보이나? H형 목베개라고 합니다. 저도 검색해가지고 샀거든요. H형 목베개. 기존에는 이렇게 둥그랬어. 그래가지고 목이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 H형 목베개는 좋아요. 예. 일단 이 목을, 목이 뭐랄까, 목의 공간, 목의 공간이 이거밖에 안 되니까 너무 편해요. 이걸 잘 쓰십시오. 이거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물론 뒤에 이 뭐야 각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렇게 딱 써서 이게 백 퍼센트 빵빵하게 넣는 거 아니에요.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 정도. 딱 저 이 정도. 이 정도 해가지고 딱 하면 이게 딱 기대면 이 느낌이 너무 좋아. 푸시푸시라고. 저는 조금이라도 귀찮거나 뭐 그런 거 아주 싫어합니다. 근데 얘는 아, 손님 걸 한번 써보고 나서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바로 인터넷에서 주문을 하고 씁니다. 아, 얘는 딱 좋아요. 딱 H형 목베개. 그리고 <laughs> 예전 건 또 한참 불었잖아요. 이거 이렇게 요즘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바람 빼는 거 그냥 이렇게 바로 빠져요. 바람 넣는 것도 세 번이면 끝나요. 이건 공기가 이동하는 소리고 정말 좋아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보세요. 이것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아주 잘 씁니다. 이거 여기다 딸깍 해가지고 그러면 비행기에서, 비행기는 꼭 간혹 누군가 창문을 여는 사람이 있어요. 사실 창문을 열면 안 되거든요. 조금이라도. 창문의 빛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는데 굉장히 방해가, 방해가 됩니다. 아시아나나 대한항공은 승무원들이 창문 열지 말라고 이렇게 잘 단도리를 해주시는데 다른 항공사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꼭 누군가 하나 열어놓으면 전체가 이렇게 밝아집니다. 그래가지고 자는데 방해가 되죠. 불 켜고 자는 거랑 똑같아. 아무튼 그런 룰을 어기는 사람이 있다면 이거 딱 쓰고 자면 좋습니다.
음. 아주 좋아요. 부들부들하니 느낌도 좋아. 예. 그래가지고 이거 패키지 손님들도 버스에 오셔가지고 버스에서 주무시잖아요. 그럼 버스는 이제 낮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딱 해서 눈 정도 딱 가리고 이렇게 주무시면 어 분위기 좋죠. 그리고 머리를 꽉 이게 꽉 눌러주는 게 아니니까 머리 스타일도 이 정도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그냥 살포시 얹어놓는 듯한. 예. 그래서 어, 이 H형 목베개, 예, 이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거 허리 잡아주는 거. 아, 이거 좋아요. 이거 비행기 열두 시간, 아니 최소 열두 시간이죠. 열세 시간, 열네 시간 힘드시죠? 저는 이거 씁니다. 그래가지고 허리가 꼿꼿하니 좋아요. 이게 허리 잡아주는 거거든요. 바람 넣어서, 이건 뭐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이게 비행기 의자 딱 놓고 이렇게 딱 앉으면 허리를 반듯하게 잡아줘서 허리가 안 불편해요. 비행기 타면 다리 붓네, 허리 아프네, 뭐. 이거 해보세요. 예. 저는 이거 하고 나서 확실히 좋아요. 예. 바람 넣는 것도 간단합니다. 뭐 후후 막 이런 거 안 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빵빵하게 들어가요. 아, 근데 이런 거 빵빵하지 말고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제일 좋아요. 그래서 딱 하면 정말 편안하고 좋더라고요. 예. Sleep in cloud. 멋있네 그냥. 구름 위에서 자라. <laughs> 그래서 어, 사시려면 이런 거 사가지고 가세요. 엉뚱하게 막 이상한 옛날 초창기 목베개 뭐 그런 거 사지 마시고, 그리고 비행기에서 이 허리라든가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장거리 비행 불편하실 거 예상되시는 분들은 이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제가 가져가는 거, 그냥 양말이 아니고요. 이거 압박 스타킹입니다. 압박 스타킹. 인터넷에서, 어, 압박 스타킹 검색해서 이거 가져가십시오. 비행기에서 아주 유용해요. 비행기에서 이거 하고 나서는 다리 안 부어요. 저도 예전에 젊었을 때는 다리 안 부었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죄송합니다. <laughs> 나이 먹고 나서는 다리가 붓기 시작해. 근데 압박 스타킹 하고 나면 다리 안 부어요. 다리가 훨씬 가벼워. 그리고 주무실 때도 어, 어느 날은 다리를 많이 걷거나 그런 날 있잖아요. 주무실 때 이거 하고 주무십시오. 다음날 다리 가볍습니다. 압박 스타킹 이거 필수. 그리고 또 뭐 가져가냐, 에코백.
여러분들 등으로 매는 배낭도 좋지만, 음, 등으로 매는 배낭에 많은 거 해봤자 별게 없어요. 뭐 물 좀 넣고 뭐 그런 거죠. 저는 어, 이 유럽에 가면 수시로 뭔가 이렇게 꺼내고 왔다 갔다 해야 돼. 물도 이제 꺼내려면 막 등으로 막 이렇게. 근데 이 에코백에 딱 있으면 편해요. 어, 에코백에 있으면. 뭐 간혹 여권을 꺼낼 때도 있긴 하죠. 여권도 바로 꺼낼 수 있고 뭐든지 좀 편해요. 그래서 저는 유럽에 갈 때는 에코백, 남자분들이 좀 적응이 안 돼 있다 에코백에, 그러면 크로스백, 등으로 매는 백팩보다는 저는 크로스백이나 이 에코백을 추천드립니다. 크로스백도 너무 큰 거 말고 한 이 정도면 돼요. 이 정도. 음. 그래서 음, 이렇게. 그래서 여권이랑, 여권이랑 핸드폰이랑 뭐 좀 중요한 거. 물? 물 같은 거 안 가져가도 돼. 그냥 뭐, 아, 뭐, 목말르면 뭐 카페나 그런 데서 하나 사 먹으면 되지. 막 물 하나 그 오백 밀리리터짜리 나중에 보면 뭐 하나, 한, 한 모금도 안 마시고 있어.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아무튼 에코백. 그리고 추천드리는 건 핫팩. 핫팩은 꼭 가져가십시오. 이건 왜 그러냐? 뭐 손실없냐? 호텔이 추워요. 호텔이 추우니까 보통 저는 호텔에서 주무실 때 이 핫팩을 씁니다. 예. 핫팩을 보-, 이, 뭐 여기 설명문에는 잘 때 이렇게 이, 인체와 바로 접촉하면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쓰지 말라 뭐 그런 거 있어요. 근데 적당히 적당히 자기가. 그래서 이불 안에다가 얘를 꼭 가지고 있는, 뭐 딱 붙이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이불 안에 어딘가에 한쪽 구석에 놔도 이불이 이렇게 덮어져 있으니까 전체가 좀 훈기가 돌아요. 그래서 핫팩은 유럽에서 주무시는 밤 계산해서, 어, 가져가십시오. 그리고 자기가 좀 추위 많이 탄다. 그럼 뭐, 하-, 뭐 이불 속에 두 개를 넣든 해가지고 핫팩 가져가십시오. 자, 그래서 제가 유럽에서 가져가야 될 거, 목베개, 압박스타킹, 에코백이나 크로스백, 그 다음에 핫팩, 이렇게 정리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즐거운 유럽 여행 되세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